Market Signal 오늘도 힘차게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어제 이어서 삼 대 지수가 혼조세로 마무리를 지었죠. 다우 지수만 홀로 하락한 채 마무리를 지었고요. 나스닥과 에스앤피 오백은 모두 강세 흐름이 이어졌습니다. 어제 이어서 오늘도 빅테크 관련주들의 추가 랠리가 펼쳐졌는데요. 덕분에 나스닥의 지수가 다른 종목들에 대비 훨씬 더 선전하는 모습을 보여주기도 했죠. 계속해서 중동 순방을 이어가고 있는 트럼프 대통령과 함께 전해지고 있는 빅테크의 소식들 오늘도 중점적으로 함께 다뤄보도록 할 텐데요. 일단 경제 한 줄 픽을 통해서 오늘 시장 안에서 우리가 중요하게 봐야 되는 외신 헤드라인 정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어제에 이어서 오늘은 트럼프 대통령 카타르로 갔습니다. 안보와 경제를 놓고 메가 패키지 합의안을 발의했는데 어제 사우디에서 전해왔던 육천억 달러 규모보다 더 큰 규모의 경제 체결 협안식을 현재 내용을 가지고 왔습니다. 경제교류를 창출하는데 일조 이천억 달러 정도가 현재 예상이 된다라고 하는데요. 긍정적인 기대감과 함께 일부 수혜주들은 오늘도 추가적인 상승을 만들어내는 모습을 보이기도 했습니다. 다만 어제 사우디에서 전해왔던 소식을 놓고 일부에서는 약간의 의혹이 섞인 목소리도 나오고 있습니다. 어제 육천억 달러 규모의 합의안을 발표했는데요. 다음 줄 보여주세요. 실제로 정부가 제출한 자료를 확인해 보니까 어제 내놓았던 계약 육천억 달러의 절반 정도밖에 되지 않는 수치가 확인이 됐습니다. 한 삼천억 달러 정도가 정부가 제출한 자료에서 포착이 된 건데 아, 이게 기존의 계약까지 포함을 시켜서 육천억 달러인지 아니면 신규 계약만 육천억 달러인지 아직까지는 좀 불분명한 상황입니다. 때문에 트럼프 대통령이 약간은 부풀리기를 한 것이 아니냐는 의혹도 함께 나오고 있는데요. 일단 중동 안에서 전해지는 소식들, 이 구체적인 수치들은 계속해서 하나하나 따져보는 게 굉장히 중요할 것 같습니다. 예, 그런 가운데 에이아이와 관련된 소식도 간밤 전해지면서 반도체 관련주들의 주가 상승이 이어졌습니다. 기존에 바이든 행정부가 가지고 갔던 에이아이 규제안을 트럼프 대통령이 폐지하겠다라는 내용이죠. 지난주부터 해당 소식이 전해졌었는데 조금 더 구체적인 내용들이 전해졌습니다. 아, 지금까지는 바이든 행정부가 총 세 개의 그룹으로 국가들을 나누어서 진행을 했다면 트럼프 대통령은 국가마다 직접 이 협약을 체결하는 에이아이 양자 체계로 체결을 진행한다라고 하고요. 예, 뿐만 아니라 중국을 향한 반도체 수출 규제 혹은 중국의 반도체 칩의 칩을 계속해서 강화하는 내용은 오늘도 전해졌습니다. 전 세계 어떤 국가든 상관없이 화웨이 칩을 쓰지 말아라라는 좀 강한 촉구의 말을 내놓기도 했는데 오늘 해당 이슈는 이 미국 안의 반도체 관련 기업들에게는 긍정적인 주가 상승의 요인이 되어주기도 했습니다.
자, 그리고 어제 씨피아이 데이터가 발표가 되고 오늘은 좀 중요한 경제 지표는 없었습니다. 다만 이제 피피아이가 간밤 발표되게 될 텐데 이를 놓고 제퍼슨 연준 부의장 같은 경우는 인플레이션이 이 퍼센트대로 내려왔기 때문에 진정 국면에 들어온 건 맞지만 여전히 관세라는 변수가 시장에는 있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관세가 씨피아이나 인플레이션에 직접적으로 영향을 주게 된다면 이 데이터가 어디로 튈지 모른다는 게 현재 시장 안에서 불확실성으로 크게 자리매김을 하고 있고요. 이 부분에 대한 코멘트를 간밤 연준 부의장은 다시 한번 강조를 해주기도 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단기적으로 미국 증시에 대한 평가는 긍정적으로 나오고 있습니다. 다음 주 함께 체크해볼까요? 도이체뱅크에서는 미국의 증시가 계속해서 강세를 보이면서 단기적으로는 지속될 수 있다라는 가능성에 크게 무게를 두고 있습니다. 다만 관세 불확실성과 함께 장기적인 측면에서는 주가의 약세가 이어질 수 있다라는 가능성도 동시에 제기하고 있는데요. 일단 이번 주부터 보여지고 있는 강한 상승의 랠리가 단기적으로 계속 이어질 수 있을지 저희 시간을 통해서 매일 시장의 분위기 함께 체크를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종목별 이슈도 같이 체크를 해보도록 할 텐데요. 일단 카타르에서 가지고 왔던 수주 소식들부터 좀 점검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보잉이 총 백육십 대 정도를 카타르 항공에 수주시켰다라는 내용이 전해졌고 트럼프 대통령도 직접 보잉을 언급하면서 굉장히 잘했다라는 내용을 전하기도 했죠. 일단 수주 규모로 봤을 때는 역대 최대 규모로 들어갈 만큼 굉장히 긍정적인 수주 소식을 가지고 왔고요. 트럼프 대통령이 갈 때마다 계속해서 보잉과 관련된 체결 내용을 만들어서 가지고 오고 있습니다. 다만 보잉의 주가만 놓고 봤을 때는 지난 십 년 동안 추가적인 급등 흐름이 나오지 않은 채 제자리 걸음을 계속 이어가고 있는 모습이 보여지고 있는데 최근 들어서 지속적으로 대규모 수주 소식이 발표가 되고 있기 때문에 월가에서도 일단 단기 변동성을 긍정적으로 평가를 해주고 있기는 합니다. 그리고 슈퍼마이크로 컴퓨터 같은 경우도 새로운 소식을 가지고 왔죠. 이 사우디의 데이터볼트와 함께 파트너십 체결 소식을 가지고 왔는데요. 총 이백억 달러 규모의 수주 소식을 함께 체크를 해볼 수가 있었고요. 그리고 반도체 관련해서는 에이엠디가 간밤 자사주 매입 소식과 함께 또 추가적인 상승을 만들어냈습니다. 아, 팔조 원 넘게 매입을 한다는 소식이 있었고 이미 전날에 카타르, 사우디아라비아에서 긍정적인 이 수주 소식이 전해졌던 만큼 오늘 주가 상승에는 추가적인 상승의 요인이 되어졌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오늘 테슬라 또 추가적으로 상승을 만들어냈는데요. 테슬라 이사회에서 머스크를 위한 새로운 보상안을 검토하고 있다라는 내용을 가지고 왔습니다. 델라웨어 법원에서 현재 머스크의 보상안을 놓고 지속적으로 태클을 거는 그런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었는데 이 추가적으로 새로운 보상안이 나오게 된다면 최종 승인까지 이어질 수 있을지 일단은 테슬라 단기적인 가격에는 긍정적으로 작용될 요소로 체크를 해볼 수가 있겠고요.
그리고 간밤 폭스콘의 실적이 나왔습니다. 일 분기의 실적 상당히 긍정적이었지만 관세라는 변수 때문에 중장기적인 가이던스와 시각이 여전히 부정적이다라는 것까지 함께 체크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종목 이슈는 저희 머스트노 파이브 시간을 통해서 조금 더 구체적으로 다뤄보도록 하겠고요. 일단은 전화 연결을 통해서 간밤 시장의 분위기 조금 더 깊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김장열 유니스토리 자산운용 본부장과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네.
네, 간밤 뉴욕 증시 혼조세로 오늘도 마무리를 지었습니다. 전반적인 시장 분위기 어떻게 보셨나요?
네, 일단은 어저께 사우디발, 사우디 빅딜 그 영향이 조금 더 지속되는 양상이었습니다. 어, 그 영향으로 반도체를 포함해서 나스닥은 한 영 점 육칠 퍼센트 정도 어, 상승세를 이어갔고요. 반면에 다우와, 다우는 약간 약보합 마이너스 영 점 이 퍼센트, 에스앤피는 영 점 일 퍼센트 상승, 뭐 거의 보합권이라고 해도 무방하겠죠. 숨고르기 양상이 전반적으로 보였고, 어, 엔비디아를 포함한 어, 나스닥 지수하고 반도체가 조금 상승을 이어갔다. 이렇게 일단 크게는 말씀을 드릴 수 있겠고요. 그리고 뭐 전체적으로 그, 그 이제 유가라든지 이런 지표를 보면은 어, 달러 지수는 변동이 별로 없었고, 음, 국채 수익률은 소폭 상승을 했는데 국채 수익률이 오 일 연속 상승해서 사 점 오삼 퍼센트, 사 점 오삼까지 올라왔어요. 요거는 긍정적이지는 않습니다. 당연히, 어, 이것은 무슨 얘기냐면은, 어, 피이알, 밸류는 약간, 배수는 약간 내려갈 수 있는 거기 때문에 이게 추가 상승에 있어서 valuation 배수에는 약간 부정적이고요. 반면에 유가는, 어, 계속 상승하다가 뭐 사 일 연속, 어, 오늘 좀 반락을 했습니다. 요거는 긍정적이고, 어, 금값은 하락했고요. 이 정도로 일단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네, 간밤 뉴욕 증시 상황 먼저 간략하게 살펴봤습니다. 그렇다면 이 안에서 우리가 좀 집중적으로 주목해볼 이슈나 종목들도 있었을까요?
근데 아무래도 그 상승을 이끌었던 가장 대표적인 게 좀 전에 앵커님 말씀하신 테슬라는 그 이제 머스크에 대한 특별한 이슈였어서 별도로 하더라도 엔비디아하고 구글이 눈에 띕니다. 엔비디아하고 구글이 대충 사 퍼센트 전후로 상승을 했는데요. 어, 엔비디아는 전일에 오 퍼센트, 오 점 사 퍼센트에 이어서 연이어 상승을 했어요. 어, 이거는 어저께 그 중국 쪽, 중동 쪽에 그 새로운 수요처에 대한 구체적인 수치가 나오면서 그 어저께 한 백억 불 정도 얘기를 일 차 물량으로 말씀, 나온 것 같은데 지피유, 블랙웰이요. 어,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면 이 백, 백억 달러라는 것은 엔비디아 매출의 약 오 퍼센트 정도를 차지합니다. 아, 근데 이게 일 차니까 앞으로도 계속 있을 수 있다는 얘기가 되기 때문에 중국 쪽의 음, 어떤 비중, 한 십 퍼센트 넘는 비중에 대한 걱정, 우려가 새로운 수요처 오 퍼센트 플러스 알파가 있다는 그러한 안도감을 인해서 어제에 이어서 오늘 올라서 이제는 상당히 좀 많이 올랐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두 번째는 나쁜 소식에도 불구하고 상승 반전한 구글입니다. 아, 구글은 음, 법무부에서 얘기하는 반독점 그 저기 hearing 청문회 계속되고 있는 와중에 상대적으로 애플하고 마찬가지로 조금 소외됐었는데 오늘도 사실은 웨이모 자율주행차에 대한 리콜 소식이 있었습니다. 어, 예, 이, 이 웨이모가 갖고 있는 것 중에서 한 거의 대부분이 어, 이제 옛날 버전에 대해서 약간의 그 도로에서의 장벽 같은 걸 인식을 못해서 인명사고는 아니지만 그런 거에 대한 리콜이 있어서 대대적인 리콜이 천이백 대 있었는데 어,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다음 버전에 대한 신속한 공급이 이루어졌다 이런 소식이 들면서 어, 오히려 반등을 해서 삼 점 칠 퍼센트 올라왔다는 것이 어, 중요하고요. 세 번째로는 그 엔비디아 좋고 애플 다 좋습니다만 제가 몇 번 방송에서 말씀드렸는데 소프트웨어 주식 결국은 에이아이가 확산되는 거기 때문에 팔란티어 주식도 계속 바라봐야 되는데 오늘도 상승을 이어갔습니다. 특히 어저께 팔 퍼센트 넘는 급등에서 이어서 상승했기 때문에 상당히 의미가 있고 특히 지난 오월 육일 날 실적 발표 직후에 십 퍼센트 이상 급락한 이후에 오늘까지 해서 결국은 오히려 오 퍼센트 상승한 거기 때문에 에이아이 파워를 열심히 보여주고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겠고요. 반면에 에이아이 반도체 중에서는 마이크론이 연, 연속 상승하다가 오늘은 소폭 일 점 칠 퍼센트 반락했다. 이 정도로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주요 종목들에 대한 점검 간략하게 해봤고요. 그렇다면 간밤 달러나 국채 유가 그리고 이 금값의 동향은 어땠을까요?
예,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예, 어, 유가는 약간 반락했고요. 오 일 만에, 어, 사흘 만에 반락했고 국채 수익이 약간 올랐고 금값은 마이너스 일 점 구 퍼센트로서 약간 이제는 그 미국에 대한 기대 심리를 가지면 금값은 이제 반락하는 추세로 가는 게 맞겠습니다. 아까 그 말씀드린 거 중에 말씀드린 김에 다른 종목 말씀 안 드렸는데 에이아이가 계속 간다 그러면은 몇 번 말씀을 드리는데 반도체도 중요하고 하지만 소프트웨어가 더 중요하고 또 중요한 거는 이번에 그 중동 가서 하는 거는 중동이 드디어 달러에 대한 투자를 하면서 또 하나 뭐냐면 에이아이 투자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전력이 부족하다는 게 여실히 드러납니다. 오늘도 원자력과 전력 관련되는 주식이 많이 올랐는데 아시다시피 뉴스케일은 오 일 연속으로 상승하고 있습니다. 어저께 이십 퍼센트 넘게 급등하고 오늘도 오 퍼센트 올랐고요. 그리고 그 전력 쿨링 시스템 관련되는 변압기에서 버티브가 있는데 버티브도 삼 일 연속 상승하고 있는데 어, 어제에 이어서도 오늘도 사 퍼센트 가까이 올라서, 어, 전력 쪽, 한국 쪽에도 관련돼서 좀 관심을 계속 가질 필요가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아쉬운 점이 하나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장이 이제 조용한 것 같고 숨고르기인데 약가 인하 여파가 오늘도 지속돼서 제약바이오는 한국에도 영향을 줄 것 같은데요. 계속 부진합니다. 대형주인 존슨앤존슨, 유나이티드 헬스 이런 것도 한 일 퍼센트 연속, 어저께 이어서 빠졌고요. 머크는 어저께 이어서 사 퍼센트 이상 빠졌는데 한국에 영향을 미치는 할로자임 경쟁사가 어저께 이십오 퍼센트 급락해서 사 퍼센트 빠진 거는 단순히 이거 제약 약가 인하를 떠나서 원래 그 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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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알테오젠에 영향을 미치는 제형 변화를 과연 신약으로 취급해 줄 것이냐에 대해서 에프디에이의 기본적인 승인하고 그다음에 이 그, 어, 급여 청구하는 이런 쪽하고의 이견이 있을 수도 있다는 불확실성이 좀 커진 거 아니냐 생각해서 제약바이오는 조금 더 여진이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네, 그리고 최근 미증시에서 좀 급등을 이어갔었던 종목들에 대한 점검도 좀 이어가 보도록 할 텐데요. 태양광 쪽 안에서도 퍼스트솔라의 급등세가 이어지고 있고 밈주식들 또한 최근에 변동성을 보이고 있는데 이 부분에 대한 코멘트는 저희가 어떻게 받아보면 좋을까요?
네, 태양광 사실은 그거죠. 이제 그, 그 세액 공제를 없앨 수도 있다는 생각을 시장에서 가졌던 것 같은데, 어, 그 worst case가 아니고 어떻게 됐죠? 예, 일 년 정도 앞당겨서 어, 이제 phase out 한다. 원래 삼십삼 년부터 제로로 만드는 거였는데, 삼십, 아, 원래 그렇죠? 어, 삼십삼 도 제로, 제로로 만든 건 삼십이 년 정도로 일 년 앞당겨서 phase out 한다. 그러니까 phase out 한다는 측면에 강점을 둔 것 같아요. 어차피 phase out 되는 건 맞습니다. 아, 그런데 어쨌든 간에 폐지될, 금방 폐지될 수 있다는 게 아니라는 점에서 안도가 됐고요. 어, 태양광은 그 미국은 또 풍력보다는 조금 더 선호하기 때문에 풍력은 이십팔 년부터 보조금을 없애거든요. 세액공제를. 태양광이 attention 된 것 같고 무엇보다도 중국에 대해서도 이제 제재를 가하면서 한국도 거기 열렸는데 오늘은 좀 어제 급등해서 좀 머문 것 같아요. valuation으로 단계를 나갈 건 아닙니다. 아닙니다만은 이 내러티브는 제가 봤을 때는 그 미국이 그 트럼프가 미, 어, 중동 출장 가고 이런 여러 가지 발표한 임팩트는 단기적으로는 이번 주 지나면은 조금은 숨고르기로 들어가야 되지 않나 이런 생각이 들고요. 밈 주식이 올라간 거 특히 뭐 레딧 같은 경우 소셜 플랫폼이 오늘 좀 오래간만에 한 십 퍼센트 넘게 상승했는데 주식시장에서 수익률 게임의 양상으로 약간 넘어가려는 모양새도 보이고 있습니다. 꼭 나쁜 뜻은 아닌데 아, 한국도 만약에 로봇 주식들도 어저께 급등을 한 게 특별한 것보다는 사실은 옵티머스를 시연했다. 중동 가서 머스크가 이런 것 때문에 또 붙은 거란 말이에요. 그 valuation보다는 내러티브로 가는 거기 때문에 내러티브 장세 가운데 시장 자체가 이제는 올 초 또는 작년 트럼프가 당선되기 전으로 돌아갔기 때문에 이제는 숨고르기나 각도는 둔화될 수 있다는 측면에서 또 수익률 게임으로 들어간다면 이런 그 내러티브 밈주식도 어, 당분간은 조금 더 attention을 받지 않겠나 이런 생각이 듭니다.
네, 알겠습니다. 여기까지 김장열 본부장과 함께했습니다. 오늘 도움 말씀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 시장 안에서 움직임을 키워가는 종목들이 계속해서 포착이 되고 있습니다. 오늘 그렇다면 변동성을 보인 종목과 이슈들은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김수영 캐스터와 함께 체크해 보시죠.
네, 간밤 뉴욕 증시에서 특징적인 종목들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뉴욕 증시는 전일에 이어 사우디 이슈가 계속 시장에 영향을 주는 모습이었는데요. 특히 인공지능 관련 거래를 잇따라 성사시키고 있습니다. 그중에서도 인공지능 칩의 선두 제조업체 엔비디아부터 자세한 내용 살펴보겠습니다. 씨이오 젠슨 황이 회사 사우디아라비아의 국영기업인 휴메인과 협력한다고 발표한 후 화요일에는 오 점 육 퍼센트 상승하고 오늘도 연일 상승세를 보이며 사 퍼센트대 상승하며 장을 마감했습니다. 엔비디아 칩은 사우디에 새로 지어지는 오백 메가와트 데이터 센터에 공급될 예정인데요. 이 프로젝트가 향후 오 년 동안 자사의 최첨단 그래픽 처리 장치 수십만 개를 사용하여 구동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테슬라의, 네, 그다음 테슬라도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테슬라의 씨이오 일론 머스크의 급여 문제를 다시 논의한다는 소식에 테슬라 주가가 수요일에 상승 마감했습니다. 파이낸셜 타임스에 따르면 테슬라 이사회는 머스크의 새 급여안을 검토하기 위한 특별위원회를 구성했습니다. 스톡옵션 부여도 논의되고 있으며 위원회는 로빈 데놈 위원장과 캐슬린 윌슨, 톰슨 이사로 꾸려졌습니다. 현재 머스크의 이천십팔 년 보상안은 법적 다툼 중인데요. 위원회는 이를 대체할 새로운 보상 방식도 검토 중입니다. 이어서 팔란티어 내용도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주가는 간밤에 주간 두 번째 사상 최고치를 기록하며 어, 사상 최고치를 기록했습니다. 하지만 장을 하락, 장을 마감하면서 약간 하락했는데요. 트럼프 행정부의 관세 인하로 투자자들은 위험도가 높은 성장주에 대한 관용과 열정을 되찾았습니다. 팔란티어 씨이오 알렉스 카프도 이번 주 트럼프 대통령과 함께 사우디아라비아를 방문한 기술 분야 리더들과 합류했는데요. 카프는 방위 계약에 대한 논의를 하기 위해 방문했을 가능성이 높은 것으로 분석되고 있습니다. 그럼 이와 관련돼서 반도체주도 이어서 함께 보겠습니다. 에이엠디는 엔비디아와 함께 사우디아의 휴메인과 에이아이 모델 및 반도체 센터 인프라 구축 계약을 체결하며 주가가 사 퍼센트 넘게 상승을 했습니다. 또한 육십억 달러 규모의 자사주 매입 계획을 발표했는데요. 어, 기존 계획과 합쳐 총 백억 달러 상당의 자사주 매입 권한을 보유하게 됐습니다. 주가는 사 점 육팔 퍼센트 상승했습니다. 다음 암홀딩스입니다. 시티은행 리서치에 따르면 씨피유 점유율이 십삼 점 육 퍼센트로 역대 최고치를 경신했습니다. 이는 인텔과 AMD 점유율이 모두 하락하는 가운데 이룬 성과로 암 아키텍처 채택 확산이 빠르게 진행되고 있는 것으로 분석이 됐습니다. 반면에 인텔의 시장 점유율은 역대 최대, 최저치를 기록하면서 주가 사 퍼센트대 빠졌습니다. 다음은 슈퍼마이크로 컴퓨터입니다. 사우디아라비아의 데이터 인프라 업체 데이터볼트와 최대 이백억 달러 규모의 계약을 체결하며 투자자들의 기대감을 끌어올렸습니다. 이번 계약은 고밀도 지피유 플랫폼과 rack 시스템을 빠르게 공급하는 내용을 골자로 하고 있고요. 이로 인해 글로벌 산업 속에서의 기술 경쟁력을 재확인하는 계기로 평가됐습니다. 네, 그럼 이어서 간밤의 비만 치료제 관련된 이슈들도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노보노디스크는 미국 바이오 기업 셉터나와 약 이십이억 달러, 우리 돈으로 약 삼조 원 규모의 계약을 체결했습니다. 이번 협력을 통해 두 회사는 경구형 비만 치료제를 함께 개발하게 되는데요. 이 치료제는 비만뿐만 아니라 당뇨와 심장 질환을 까지 함께 관리할 수 있는 약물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즉 현재 위고비 같은 주사제 대신 경구용 약을 만드는 건데요. 경쟁사 일라이릴리의 젭바운드에 밀리고 있는 상황, 상황에서 만회하려는 움직임으로 해석이 됩니다. 그럼 다음으로 자율주행차 관련 업계들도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중국 자율주행차 스타트업 포니에이아이가 첫 로보택시 화재 사고가 어제 오월 십사일 베이징에서 발생했습니다. 다행히 인명피해는 없었지만 이 사고로 인해서 자율주행차의 안정성에 대한 우려가 커지며 주가는 사 점 삼오 퍼센트 하락했습니다. 이어서 중국 아이티 기업 바이두도 살펴보겠습니다. 바이두의 자율주행 택시 브랜드 아폴로고가 유럽 시장에 본격적으로 진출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올해 안에 스위스에 지사를 열고 스위스와 터키에서 로보택시 사업을 시작할 계획인데요. 중국 내에서는 완전 자율주행 운행 허가까지 받은 상태입니다. 그로 인해서 주가는 일 점 오오 퍼센트 상승했습니다. 다음은 주, 자율주행 회사 오로라 이노베이션입니다. 우버가 약 십억 달러 규모의 전환사채를 발행하겠다고 발표하면서 해당 사채는 오로라 주식으로 전환이 가능하다고 밝혔습니다. 이로 인해 지분 희석 우려가 커지면서 주가는 육 점 이팔 퍼센트 하락했습니다. 그럼 다음으로는 간밤 뉴욕 증시에서 이슈 있었던 종목들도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보잉은 장중에 주가가 일 퍼센트 상승하며 약 오십, 장중 오십이 주 신고가를 경신했습니다. 백악관은 보잉과 지이 에어로스페이스가 카타르항공에 최대 이백십 대 항공기를 판매하는 구백육십억 달러 규모의 계약을 체결했다고 밝혔습니다. 이 소식 이후 장을 마감했을 때는 영 점 육사 퍼센트 상승했습니다. 그 다음으로는 템퍼스 에이아이입니다. 오월 들어 꾸준히 상승세를 보이던 정밀의학 스타트업 템퍼스 에이아이는 독일 제약사 베링거 인겔하임과 에이아이 기반 항암 신약 개발을 위한 전략적 협력을 발표했습니다. 이런 호재 소식이 있었지만 주가는 육 퍼센트 가까이 빠지면서 장을 마감했습니다. 그 다음에는 오라클입니다. 오라클은 사우디의 디지털 전환을 돕기 위해 십 년간 백사십억 달러의 투자를 하겠다고 발표, 발표했습니다. 이 투자는 클라우드 인프라 및 에이아이 기술 구축을 목표로 하며 사우디의 비전 이천삼십 달성을 목표로 하고 있다고 합니다. 주가는 영 점 사이 퍼센트 소폭 상승하며 마감했습니다. 그러면 다음으로는 일 분기 실적 발표한 기업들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방금 전에 시스코 시스템즈 일 분기 실적 발표 내용이 나왔는데요. 가이던스를 상향 조정하면서 지금 장외 거래에서는 사 퍼센트대 상승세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에이아이 붐과 클라우드 고객들의 네트워크 장비 수요 증가가 그 이유였습니다. 다음은 오클로입니다. 원전 스타트업 오클로가 일 분기 실적 발표에서 적자폭이 확대되고 그리고 전력 생산에 진전이 있다는 소식에 주가는 십육 퍼센트 가까이 상승했습니다.
마지막으로 항암제 개발 기업 엑셀리서스입니다. 일 분기 실적과 매출이 예상치를 상회했고요. 또 매출 전망치도 상향 조정하면서 주가는 이십 퍼센트 넘게 상승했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간밤 뉴욕 증시에서 특징적인 종목들 함께 살펴봤는데요. 앞으로는 오늘 꼭 알아야 할 이슈 다섯 개 Must Know 파이브로 이어지겠습니다.
All right, we've got a continuation today of what we've seen the rest of the week since the announcement of the China deal. Tech stocks are, are going higher. You've had a uh, an agreement uh, with Trump administration in Qatar to buy more chips, so that's helping uh, investors cheer on uh, many of the chip stocks. Uh, meanwhile, uh, you've got a drag on the safe havens, and, and that's pulling the Dow down. Uh, actually, if you look at the S and P, it's, it's you know, it's being also, the average stock in the S and P is also down as well. So you've really got sort of certain areas like tech that are doing well, and a lot of area, other areas are, are, are struggling. So while the, the China trade deal is, is a positive, and you've seen that reaction from the markets, uh, I'd caution investors that overall tariff rates are still roughly fifteen percent, inclusive of the U K and the China deals. We still don't know if those tariffs could go up if deals were to fall apart, but even at the level given, uh, this recent announcement, you still have tariffs dramatically higher than where they were last year. So that's still gonna be a drag on the economy. It's gonna cause higher inflation. And so there's still gonna be negative effects from it. It's just that investors are, are, are excited that the worst case scenario is off the table.